토트넘의 손흥민 종신계약 발언과 기사들은 사실상 하나의 협상에 불과했다. 최근 일 군 핵심 선수들의 이탈로 손흥민이 떠난다면 사실상 토트넘이 이부 리그로 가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쏟아지는 가운데 손흥민 선수의 종신계약과 관련된 진실의 속보들이 터져나오며 토트넘이 붕괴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토트넘과 일 년도 남지 않은 계약 기간이 남은 손흥민 선수이기에 이번 겨울 이적시장 자본이 있는 대형 빅클럽들이라면 손흥민 선수와 같은 슈퍼스타를 일 년치의 buyout 금액을 지급하고 무조건적인 영입을 추진하는 것이 정설이기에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순간인데요. 그래서 그런 것일까요? 토트넘의 이적시장 총책임자 레비 회장은 겨울 이적시장 시즌이 다가오자 손흥민 선수와 종신계약을 사실상 확정지은 것과 다름없다는 인터뷰 발언은 물론 토트넘 내부 기자들까지 동원해 사실상 손흥민 선수와의 종신계약이 종료되었으니 거들떠도 보지 말라는 어처구니 없는 여론몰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레비 회장의 종신계약 발언 진실이 밝혀지는 것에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는데요. 실제로 손흥민 선수의 전문 에이전시 손웅정 감독은 이피엘 이적시장 총책임자 애덤 고스와 일 대일 인터뷰 시간을 가졌고 손흥민 선수의 종신계약은 아직 아무것도 확정 지어진 것이 없으니 자유 이적시장 에프에이로 적극 활동하겠다는 선전포고를 내놓은 것인데요. 이피엘 이적시장 총책임자 애덤 고스의 발언에 따르면 손흥민의 토트넘 종신계약은 확정 지어진 것이 없다. 사실상 토트넘 내부의 여론몰이에 불과하고 이것은 해당 선수의 몸값을 부풀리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자 협상이다. 종신계약이라는 것은 손흥민과 같은 슈퍼스타에게 그렇게 자주 일어나지 않는다. 그들은 언제나 최고의 클럽으로 갈 수 있는 실력 있는 선수들이고 아무리 안정적인 것을 추구하는 손웅정 에이전시와 손흥민이지만 종신계약은 생각한 옵션이 아니라고 했다. 손웅정 에이전시는 손흥민을 이피엘 이적시장에 확정적으로 자유시장 에프에이로 내놓기로 했고 이제 그 기간은 얼마 남지 않았다. 레비 회장의 돈노름에 놀아날 시간에 손흥민과 같은 대열을 잡기 위한 준비를 지금부터 해야 된다며 최근 쏟아지고 있는 토트넘의 종신계약 발언은 단지 레비 회장의 터무니없는 발언에 불과. 더 높은 가치를 가진 손흥민 선수는 손웅정 에이전시의 지도로 이번 이피엘 겨울 이적시장에 적극 참여하겠다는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실제로 레비 회장은 최근 바이에른 뮌헨으로 천문학적인 금액을 받고 이적을 진행한 해리케인의 사태에서도 이와 비슷한 여론몰이를 진행했고 그때 당시 많은 이적시장 매체지들로부터 엄청난 비난을 받기도 했는데요. 약 사 개월 전 바이에른 뮌헨으로 입단 이적을 진행한 케인은 바이에른 뮌헨 역사상 최대 금액인 약 천오백억 원의 이적 단계를 진행했지만 그때 당시 레비 회장은 이천억 원으로 케인의 종신계약이 완료되었다는 여론몰이를 또다시 진행. 바이에른 뮌헨과 모든 계약 과정 그리고 주급계약까지 마친 해리케인을 상당히 당황하게 만들었던 전적이 있는데요. 그때 당시 케인의 이적을 단독 보도한 독일 스카이스포츠 내부 기자인 플레텐베르그 기자의 보도에 따르면 레비는 또 다시 황당한 짓을 저지르고 있다. 그는 바이에른 뮌헨에 일정 수준의 돈을 건네받았으면서도 해리 케인의 종신계약을 들먹이고 있다. 상식적으로 종신계약을 진행할 top class 선수는 어디에도 없다. 그들은 변화를 추구하고 우승을 원하기 때문이다. 레비 회장은 케인을 붙잡는 것이 아닌 더욱 많은 돈을 제시하기 위해 몸값을 부풀리는 수단으로 종신계약을 이용하고 있는 것이고, 이는 완전한 이적시장의 불법행위나 마찬가지다. 케인의 이적 에이전시는 다소 당황하고 있고 현재의 사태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레비 회장은 이제 돈노름을 멈춰야 할 것이다라며 케인의 이적 직전 종신계약이 확정지어졌다는 레비 회장의 발언에 사실이 아니라는 연쇄보도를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일반적인 구단이라면 정당한 이적료와 buyout 금액을 지불받고 선수의 가치를 지키고 존중하기 위해 최대한의 일정 배려를 해주지만 사실상 선수를 발굴해낸 뒤 키워서 판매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 셀링 클럽이라는 평가를 받는 토트넘은 레비 회장의 손아귀 아래 선수들의 몸값을 부풀리는 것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클럽이나 마찬가지인데요. 그리고 역시나 토트넘의 마지막 이적되어 손흥민 선수가 떠나려는 모습을 보이자 레비 회장은 케인의 사태 때와 마찬가지로 종신계약이라는 황당스러운 단어로 몸값 부풀리기에 들어간 것이고, 이피엘 이적시장 총책임자 애덤 고스는 이런 레비 회장의 어처구니 없는 태도를 지목하고 나선 것입니다. 또한 더욱 이번 레비 회장의 종신계약 발언이 황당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손흥민 선수의 나이를 생각한다면 이번 겨울 이적시장 시즌이야말로 자신에게 남은 최고의 이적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평소 리그 경기 일정이 시작되기 직전 인터뷰에서 항상 자신의 마지막 소원은 그 어떤 우승컵이라도 들어 올리는 것이 소원이라고 했던 손흥민 선수는 현재 제이의 전성기라고 평가받는 원톱 스트라이커 체제에서의 자신의 가치를 또 한 번 증명해내는 데 성공했고, 이제는 단순 윙어형 공격수에서 벗어나 또 어떤 빅클럽 구단에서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다각도의 공격수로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영국 이적 시장에 단독 보도를 진행하는 스카이 스포츠에 따르면 현재 손흥민은 그야말로 그 누구나 원하는 클럽맨이다. 그는 공격수, 심지어는 미드필더와 윙백까지 가능하고 그 어떤 위치에서나 자신의 최대 효율을 보여주는 선수이다. 현재 레비 회장의 종신 발언 직전까지 관심을 보여왔던 클럽은 리버풀과 맨시티 그리고 뉴캐슬이 있으며 일부 스페인 리그와 프랑스 리그에서도 손흥민의 계약에 초점을 맞추고 이적시장 일정을 진행하고 있다. 그야말로 그는 자신이 원하는 팀을 골라서 갈 수 있는 상황이고, 이러한 상황에서 종신계약을 선택할 미친 선수는 없다며 다시 한번 손흥민 선수의 가치를 재조명, 사실상 한 클럽과의 종신계약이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는다는 비판 보도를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자신의 개인적 가치와 돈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레비 회장에게 이와 같은 거대 자본 빅클럽 구단들이 관심을 보이는 되어 손흥민 선수의 계약은 그야말로 몸값을 부풀려 막대한 돈을 챙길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것이고, 손흥민 선수를 제외한다면 사실상 토트넘 내부에서 빅클럽으로 이적을 진행할 선수는 거의 남아있지 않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현재 토트넘은 막대한 성장 가능성이 보였던 히샬리송은 물론 메디슨까지 이제 막 부상회복에서 복귀하거나 치료를 받고 있는 상태이기에 이들의 빅클럽 이적은 물거품이나 다름이 없고 결국 마지막 돈을 챙길 기회는 손흥민 선수뿐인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노팅엄과의 경기가 끝난 직후 한 매체와 인터뷰를 진행한 손흥민 선수는 아직 자신에게 리그 우승과 챔피언스 리그 우승이라는 목표가 남아있다는 것을 드러내면서도 기자의 종신계약 질문에 대해 그저 호탕한 웃음만을 보였는데요. 실제로 노팅엄 경기 직후 토트넘 구장에서 인터뷰를 진행한 손흥민 선수는 나에게 중요한 것은 내가 좋아하는 축구를 통해 성장을 주도하는 것이다. 지금까지 토트넘에서 프리미어리그 적응을 하고 또 도움을 받기도 했지만 나는 더 큰 이상과 목표를 원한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하는 것이며 다른 선택지는 존재하지 않는다. 종신계약에 대한 것은 전문 에이전시가 있어 직접 발언하기는 어려우나 다소 많은 생각이 들고 있다며 기자의 종신계약 질문에 당황스러운 표정을 보이는 것은 물론 최대한 프리미어리그 내부에서 선수 커리어를 이어가길 원한다는 뜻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것은 자신의 몸값에 상응하는 현실적인 액수를 비롯해 현재 소속되어 있는 구단 토트넘과의 신뢰와 믿음을 바탕으로 하는 단계가 있을 때나 유지될 수 있는 법. 레비 회장의 종신계약 발언을 이용한 돈노름은 손흥민 선수를 다소 당황하게 만들 수밖에 없고 이러한 이유들로 손흥민 선수의 에이전시 손웅정 감독이 직접 발벗고 나선 것으로 보이는데요. 결국 뮌헨으로 이적을 진행했던 해리케인의 경우도 레비 회장은 뮌헨 역사상 백이십삼 년 만에 최대 금액을 제시하자 종신계약은 없다며 못을 박고 막대한 돈을 챙겼기에 아마도 레비 회장의 진짜 노림수는 손흥민 선수를 이용한 거대한 돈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레비 회장의 손흥민 종신계약 발언이 퍼져나가자 영국 축구 전문가들은 물론 한 시대를 주름잡았던 슈퍼스타 선수들의 비난도 토트넘에 쏠리기 시작했는데요. 잉글랜드의 전설적인 수비수 퍼디난드에 따르면 선수의 계약을 가지고 장난치는 것은 용납해서는 안 된다. 축구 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문화가 바로잡혀야 하고 현재의 레비 회장은 그러한 태도로 보이지 않는다. 손흥민은 확실히 대형 클럽으로 갈 수 있는 선수이고 솔직히 말해서 현재의 토트넘은 그 그릇이 너무나 작다. 토트넘이 우승할 수도 있겠지만 주전 선수들이 사라진 지금 그곳에 남아있을 선수가 있을지 모르겠다. 손흥민은 현명한 선수이고 그의 가치를 정확히 알고 있다. 아마도 곧 시작될 겨울 이적 시장, 우리는 큰 변화를 마주할 수 있을 것이라며 레비 회장을 향한 직접적인 경고 트윗을 게시하는 것은 물론 현재의 손흥민 선수 가치가 상당히 높다는 분석 발언까지 전했는데요. 수많은 거대 자본 빅클럽들이 토트넘의 붕괴와 손흥민만을 노리고 있는 이때 과연 손흥민 선수가 어떤 충격적인 내부 결정과 발표를 진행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토트넘 내부에서 너무나 커져버린 몸값과 이적료로